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일단 12강에 올라간 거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굉장히 의외네요.
의외라고요?
처음에, 굉장히, 올라갈 줄 몰랐는데, 생각보다 쉽게 올라갔어요.
네. 일단 그 벵기 선수의 우르곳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아, 네.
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르곳을 좀 미리 이거에서 써먹어야겠다라고 준비를 하신 건가요?
우르곳 약간, 제가 생각한 건 아니고, 울프가 생각했는데,
네.
음.
<laughs>
딱 봤을 때, 딱 이거 처음에 하면 이거 좋을 것 같아서 딱 했는데, 별로 안 해봤는데, 생각보다 1대1 해봤는데 괜찮게 나와서 딱 쓰게 됐어요.
네. 네. 아, 그렇습니까? 그래서 우르곳을 사랑하는 전국의 많은 우르곳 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기뻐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살짝 전해드릴 것 같고요. 특히나 지금 12강을 올라가면서 울프 선수와 벵기 선수 두 선수가 맞붙게 돼서 내전이 되었는데 혹시 그 저희들끼리 여담으로는 뭐 치킨빵이든 아니면 버거빵이든 이런 내기를 조금 했을 것이다라고 했는데 혹시 내기 하셨나요?
네. 치킨 사주게 됐어요, 이제.
<laughs>
아, 역시나 이 두 친구들은 약간 이런 게 좀 있거든요.
네.
오늘 마지막에 있었던 그 약간 우르곳과 누누에서 갈등을 했는데 모데카이저 보고 승리 예상했나요?
모데카이저 보고 끝났다 생각했어요.
이겼다?
약간, 아니요, 졌다고.
본인이 아,
<laughs>
아,
졌다.
근데, 아우, 이거는 이길 줄 몰랐어요.
모데카이저가 좀, 네. 좋은 픽이었네요, 확실히.
네. 네.
모데카이저가 라인을 밀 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줄 알았는데, 플래시를 약간 뻘로 뺀 게 이득이었죠?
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음.
자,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12강 올라가게 된 거 축하드리고요. 많은 SKT 팬 여러분들, 그리고 뭐 정글러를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벵기 선수를 응원하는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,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, 그리고 팬들을 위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에 그냥 솔로킹 토너먼트에 좀 12명까지 올라갔는데, 이번에 그래도 좀 열심히 해서 높은 곳까지 올라가고 싶어요.
네, 꼭 멋진 선전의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벵기 선수.
수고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